이거? 태호야, 이거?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란 얘기는 x의 범위를 나타내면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여기 x가 극한에서 x가 a로 간다는 얘기는 x가 a의 값에 가까워진다라는 말이지 x가 a하고 같은 말은 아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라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오고 있어, x값이. 그 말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고 있다는 얘기지. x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은 범위. 이 극한의 의미는 아주 촘촘하게 왔을 때, 아주 작은 간격으로 오는 값이기 때문에 멀리서부터 오는 극한이 아니라 가까워졌을 때 극한값으로 들어가면 돼. 그러면 얘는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값 그대로 풀어주면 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x 플러스 일의 절대값에 부호는 영보다 크다 작다? 커 작아? 크겠지. 그러면 그대로. 그 다음에 분모가 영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분자도 마찬가지 뭐라 그랬어? 분모가 분모 분자 전부 다 영이 되는 인수가 서로 같다 그랬지. 그러면 영이 되는 인수 약분해서 정리시키고 마이너스 일로 극한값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오. 그럼 마찬가지 x가 삼으로 갈 때 좌극한이기 때문에 x는 삼보다 작은 쪽에서 x값이 오고 있겠지. 그럼 범위로 잡아주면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 작은 값. 거기서 삼으로 다가올 때의 x값이 극한값이고 x가 삼보다 작다 그랬기 때문에 좌극한이니까 x가 삼보다 작다의 의미로 생각하면 되지. 쉽게 생각하면. 그러면 부호는 반대로 바뀔 것이고, 그런데 x가 삼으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에 영이 되는 인수가 서로 같다. 정리하고 삼으로 갈 때이기 때문에 극한값은 마이너스 오. 그럼 b는 마이너스 오. 그럼 끝. 그 다음에 이제 헷갈리는 것 중에 이런 거 아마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디 갔지? 합성함수 극한값. 자, 알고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예를 들어서 해보게. 자, x가 지금 어디로 갈 거냐면 기역, 니은, 디귿에서 봤을 때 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야. 그지? 근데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값은 가지고 있어. 그 다음에 지엑스의 경우는 불연속점이 세 개야. 마이너스 일, 영, 일에서 불연속. 그러면 어차피 연속인 구간에서는 극한값을 항상 가지고 있잖아. 마이너스 일하고 영하고 일에서 불연속점은 세 개야. 그지? 그러면 극한값을 갖지 않는 점은 몇 개야? 저 그래프상에서 지엑스.
지엑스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은 점이 몇 개 있어? 뭐뭐에서 극한값이 없어? x가 얼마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값이 달라. 구분되지? 그 다음에 x가 영에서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극한값이 또 서로 달라. 근데 x는 일에서 불연속이긴 하지만 x는 일에서 극한값은 같아. 좌극한, 우극한 전부 다 하나의 값으로 모이고 있지. 함수값이 이인 때 그 점으로 모이고 있기 때문에 함수값은 없지만 극한값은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지. 그러면 니은 같은 경우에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극한값을 갖냐고 안 갖냐고 물어보고 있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로 갈 때이기 때문에 자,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비교해보게. 지엑스는 지금 이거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지엑스가 함수 f로 갈 때는 뭐라 그랬어? 정의역의 역할을 하게 되지. 그리고 이제 비교하면 x가 먼저 좌극한부터 보면 지엑스라고 했을 때 요 limit가 어디로 가? 지엑스로 들어가지. 순서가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그러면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지엑스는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좌극한은 어디서 오냐면 이에서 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좌극한이 극한값이 어디로? 이로 수렴하고 이로 가고 있겠지. 근데 얘는 크기 비교는 안 되고 저 함수 자체가 x축에 평행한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그냥 이일 뿐이야. 그럼 얘는 뭘로 들어가게 된다? 에프 이의 값하고 결국은 서로 같다. 그제? 맞지? 자, x가 이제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 그러면 요렇게 쓸 수 있네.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의 우극한. 자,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은 얼마야? 지엑스가 극한값 얼마? 일이지, 일. 그럼 얘는 f 얼마의 값하고 같고 일의 값과 같고. 그럼 얘는 둘은 서로 같아 달라? 같아 달라. 에프이의 값 여기 있지? 에프일의 값도 여기 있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같아. 그럼 x는 일에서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저 함수 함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서로 같지. 그러니까 극한값 존재하는 함수 되지. 근데 디귿의 경우는 디귿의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일로 간다라고 했기 때문에 똑같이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부터 확인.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이면 에프엑스는 요렇게 가. 그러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에프엑스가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우극한의 극한값은 영으로 가기는 해. 근데 합성함수의 의미로 봤을 때 에프엑스의 값은 g함수에서는 정의역 역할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가기는 가는데 이제 어디로 간다? 이 에프엑스가 결국은 어디로 가게 되냐면 영으로 가고 있는데 이 영의 값이 영보다 큰 쪽에서 오고 있어, 작은 쪽에 오고 있어? 위에서 영보다 큰 방향에서 내려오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영으로 가더라도 영의 우극한으로 들어가지. 영으로 가더라도 영보다 큰 값에서 모이고 있기 때문에 영의 우극한에 해당하는 지엑스에서의 극한값. 그럼 지엑스는 어디로 봐야 되냐면 얘가 영의 값은 이제 어디로 가냐면 지엑스 함수에서는 x축 방향으로. 그럼 영의 우극한이니까 얘네. 그럼 어디로 수렴하냐면 영으로 수렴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좌극한이네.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좌극한이니까 어디서 오게 돼? 영으로 가는 거는 똑같은데 영보다 작은 값에서 수렴하고 있겠지. 그러면 정의역이 지엑스 함수에서는 영으로 가더라도 영보다 작은 값에서 수렴하게 되는 지엑스에서는 영의 좌극한 값을 물어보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때는 어디로 수렴하냐면 일로 수렴하고 있게 되네. x축으로 봤을 때. 그러면 좌극한의 값은 결국 얼마로? 일로. 그러면 좌극한의 값과 우극한의 값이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니은, 디귿, 니은의 경우는 수렴하고 있지만 극한값이 같지만 디귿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지. 그래서 불연속인 것처럼 보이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합성함수의 경우는 다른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한번 더 확인해 보기. 거기서 합성함수 많이 헷갈려 하니까. 그 다음에 육십구 번의 기역 같은 거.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참일까 거짓일까? 근데 더했을 때도 존재하지 않는다라 그랬어. 참일까 거짓일까? 일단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
그러면 극단적으로 에프엑스 이렇게 볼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음, 뭘로 놓을까? 일하고 영으로. 예를 들어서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일로 가는데 x가 a보다 작을 때는 영이야. 함수들이 전부 다 함수값이. 근데 지엑스의 경우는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으로 만들어진 함수인데 x가 a보다 작으면 일로 가. 그럼 얘네 둘이 더해봐. 그러면 x가 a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얼마가 돼? 일이지. 근데 x가 a보다 작아도 작아도 얼마가 돼? 일이 되지. 그럼 결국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일이라고 하는 상수함수가 만들어지면서 x가 a보다 크거나 같든 x가 a보다 작든 전부 다 항상 어디로 수렴하게 돼? 일로 수렴하게 때문에 둘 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저렇게 생기는 경우도 만들어져. 그러니까 반례의 경우를 한 번씩 생각해놔. 뭐 마이너스 일하고 일도 있고 일하고 마이너스 일 그런 경우는 곱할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로 돼 있고 지엑스는 똑같은 구간으로 정해졌을 때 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더해봐. 그럼 전부 다 뭐 들어가? 항상 영으로만 찍고 있겠지. 그러면 구간 저렇게 함수는 서로 다르지만 더했을 때 영이라는 값을 수렴할 수 있는 경우도 만들어지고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곱하면 대응시켰을 때 그 대응하는 값마다 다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으로 모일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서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곱하거나 더했을 때 저렇게 생기는 경우도 발생한다는 거. 그런 거는 이제 반례로 하나씩 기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다들 안 풀고 덜 풀었다고 하니까 일단 오늘은 어디까지 이 시간에 풀어내야 돼? 가능하면 여기까지는 풀어야 돼. 극한은 끝내야 돼. 극한 정도는 끝내고 그 다음에 연속에서도 연속함수 성질 앞에까지인가 내가 한 것 같은데 숙제가 내 기억에 이백삼 번까지 나갔었어, 경환이? 응, 그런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다음 내일 올 때는 이백삼 번까지는 풀어져 있어야 돼. 알았지?
이백삼 번이요?
어, C단계 빼고 부지런히 풀어오란 얘기야.
너무 많은데요?
다 못 푼다는 거 알아. 아는데 최선을 다해서 풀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예 밀려놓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해 풀어, 풀어서 나가야 이게 쌓이지, 덜 쌓이지. 조금씩은 해결해 나가야지. 계속 놔둘 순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일단 문제 한번 풀어보게 이제.
지금 풀어요?
어, 지금 풀어.